조선시대 저승 감옥. 이런 형벌은 상상도 못해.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칼날이 산처럼 솟고 펄펄 끓는 가마솥이 기다리는 곳. 조선 사람들이 밤잠 설치며 두려워했던 저승 감옥의 생생한 묘사. 과연 죽음 뒤에는 어떤 끔찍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을까? 감히 상상조차 하기 힘든 지옥의 풍경 속으로 초대합니다.
차가운 이별, 저승길 어귀에 서다.
고요한 방 안 한 사람의 숨결이 가늘게 이어지다 마침내 힘없이 멎었다. 육신을 떠난 영혼은 잠시 자신의 싸늘한 몸뚱이를 내려다보며 어찌할 바를 몰라 허공을 맴돌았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통곡 소리가 아득하게 들려왔지만 이제는 그 어떤 위로도 그 어떤 대답도 해줄 수 없었다. 따스했던 이승의 모든 감각이 사라지고 오직 차갑고 낯선 정적만이 영혼을 감쌌다. 살아생전 그토록 익숙했던 모든 것들이 희미한 그림자처럼 멀어져 가는 것을 느끼며 영혼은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슬픔과 막막함에 휩싸였다.
이것이 정녕 죽음이란 말인가? 이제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그때였다. 방문이 소리 없이 스르르 열리더니 검은 도포의 갓을 쓴 세 명의 사내가 그림자처럼 방 안으로 들어섰다. 그들의 얼굴에는 아무런 표정도 없었고 눈빛은 인간의 것이라 하기에는 너무나 차갑고 깊었다. 바로 죽은 자의 영혼을 저승으로 인도한다는 저승사자들이었다. 그들 중 우두머리로 보이는 사자가 영혼을 향해 나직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시간이 되었다. 이제 우리를 따라 나서야 한다.
영혼은 본능적인 두려움에 뒷걸음질 치려 했으나 이미 보이지 않는 굵은 쇠사슬이 자신의 몸을 올가맨 듯 꼼짝할 수 없었다. 저항할 수 없음을 깨달은 영혼은 힘없이 그들을 따라 나섰다. 익숙했던 집을 나서는 순간 한 줄기 서러운 바람이 불어와 이승에서의 마지막 미련처럼 그의 뺨을 스치고 지나갔다. 문 밖은 이미 이승의 풍경이 아니었다. 끝없이 펼쳐진 황량한 들판, 해와 달도 없는 잿빛 하늘, 그리고 어디선가 불어오는 스산한 바람만이 가득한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길이었다. 길 양옆으로는 형체를 알 수 없는 그림자들이 흐느끼듯 스쳐 지나갔고 멀리서는 정체 모를 짐승의 울음소리 같은 것이 들려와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다. 얼마나 걸었을까? 영혼의 발은 이미 감각을 잃은 지 오래였고 지독한 피로와 함께 알 수 없는 공포가 엄습해왔다. 저 멀리 거대한 강 하나가 흐릿하게 보이기 시작했다. 그 강은 핏빛처럼 붉기도 하고 먹물처럼 검기도 하여 보는 것만으로도 두려움을 자아냈다.
저 강이 바로 삼도천이다.
이 강을 건너면 다시는 이승으로 돌아올 수 없다.
한 저승사자가 무심한 목소리로 말했다. 강가에는 이미 수많은 영혼들이 강을 건너기 위해 줄지어 서 있었고 그들의 얼굴에는 하나같이 절망과 체념의 빛이 서려 있었다. 어떤 영혼은 통곡했고 어떤 영혼은 이승의 가족 이름을 부르짖었으며 또 어떤 영혼은 넋 나간 사람처럼 허공만 응시하고 있었다. 강을 건너자 더욱 험하고 어두운 길이 이어졌다. 뾰족한 돌들이 발바닥을 찔렀고 날카로운 바람이 살을 에는 듯했다. 영혼은 자신이 평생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극한의 고통과 공포 속에서 그저 앞서가는 저승사자들의 뒷모습만을 따라 하염없이 걸을 뿐이었다.
내가 과연 어떤 죄를 지었기에 이리도 험한 길을 가야 하는가?
아니, 나는 평생 남에게 해코지 한번 하지 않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후회와 원망, 그리고 알 수 없는 불안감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다. 그리고 마침내 저 멀리 거대한 궁궐 같은 건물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곳은 바로 모든 죽은 자들이 거쳐가야 한다는 저승의 첫 번째 관문, 염라대왕의 심판정이었다. 그곳에서 영혼은 자신의 모든 삶을 평가받고 그 죄업에 따라 다음 목적지가 결정될 것이었다. 영혼은 떨리는 다리를 겨우 옮기며 심판정의 육중한 문으로 다가섰다.
염라의 심판대, 펼쳐지는 업경대.
육중한 심판정의 문이 섬뜩한 소리를 내며 열리자 영혼은 저승사자들에게 이끌려 그 안으로 들어섰다. 넓고 높은 전각 안은 수많은 등불이 켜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하리만치 어둡고 음산한 기운이 감돌았다. 전각 중앙 아주 높은 단상 위에는 거대한 옥좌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형언할 수 없는 위엄과 공포를 자아내는 존재가 앉아 있었다. 얼굴은 검붉고 눈은 등불처럼 번뜩였으며 머리에는 왕의 관을 쓰고 손에는 거대한 붓을 든 채 마치 산처럼 미동도 없이 앉아 아래를 굽어보고 있었다. 그가 바로 저승의 시왕 중 다섯 번째 왕이자 망자들의 죄업을 가장 엄정하게 심판한다는 염라대왕이었다. 염라대왕의 양옆으로는 머리에 소와 말의 탈을 쓴 옥졸들과 함께 날카로운 창칼로 무장한 저승의 판관들이 살기등등한 눈빛으로 도열해 있었다. 그들의 시선은 너무나 차갑고 날카로워서 영혼은 감히 고개조차 들 수 없었다. 전각 안에는 이미 수많은 영혼들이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며 공포에 떨고 있었고 그들의 억눌린 흐느낌과 두려움 섞인 숨소리만이 음산한 정적을 깨고 있었다. 마침내 영혼의 차례가 되었다. 저승사자가 그의 이름을 크게 외치자 영혼은 자신도 모르게 무릎을 꿇고 바닥에 엎드렸다. 염라대왕의 낮고 위엄 있는 목소리가 전각 전체를 울렸다.
내가 바로 아무개렸다.
이승에서의 삶은 어떠하였으며 어떤 업을 쌓고 이곳에 왔느냐. 숨김없이 모두 고하라.
그 목소리에는 인간의 감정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냉정함과 함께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듯한 날카로움이 담겨 있었다. 영혼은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삶을 이야기하려 했으나 극도의 긴장감과 공포심에 입이 제대로 떨어지지 않았다. 바로 그때 염라대왕의 옆에 놓여있던 거대한 거울 하나가 저절로 영혼의 앞을 향해 돌아섰다. 그것은 바로 망자의 생전 모든 행적을 남김없이 비춘다는 업경대였다. 업경대가 희미한 빛을 발하기 시작하자 그 거울면 위로 영혼이 살아생전 겪었던 모든 일들이 주마등처럼 빠르게 지나가기 시작했다. 어린 시절 철없이 저질렀던 작은 거짓말부터 시작하여 남몰래 품었던 욕심, 타인에게 상처 주었던 말과 행동, 그리고 때로는 자신도 잊고 지냈던 사소한 잘못들까지도 하나도 빠짐없이 생생하게 드러났다. 물론 그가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선행 또한 함께 비춰졌지만 어쩐지 죄업의 그림자가 더욱 크고 어둡게 느껴졌다. 영혼은 자신의 모든 과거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을 보며 수치심과 함께 깊은 절망감에 빠졌다.
아, 내가 이런 삶을 살았었구나. 나름대로 착하게 살려고 노력했다고 생각했는데 이토록 많은 허물과 죄를 지었단 말인가.
업경대의 모든 과거가 상영된 후 한쪽에서 저승의 판관이 두루마리 하나를 펼쳐들고 영혼의 죄목을 하나하나 읽어 내려가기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무심했으며 그가 읽어내는 죄목들은 하나하나가 비수가 되어 영혼의 가슴에 꽂히는 듯했다. 모든 죄목이 낭독되자 염라대왕은 한동안 침묵한 채 영혼을 내려다보았다. 그 침묵은 천년처럼 길게 느껴졌고 영혼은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오직 염라대왕의 마지막 판결만을 기다릴 뿐이었다. 마침내 염라대왕이 입을 열었다.
내가 지은 죄와 내가 쌓은 공덕을 저울에 달아보니 죄의 무게가 실로 가볍지 않구나. 내가 가야 할 길은 이미 정해졌다.
그의 선고와 함께 영혼의 발밑이 꺼지는 듯한 느낌이 들며 그는 끝없는 어둠 속으로 떨어져 내리기 시작했다. 그가 떨어져 도착한 곳은 과연 어디였을까? 그곳은 바로 조선시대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죄지은 영혼들이 영원한 고통 속에서 형벌을 받는다는 저승 감옥, 즉 지옥의 입구였던 것이다.
칼날 위의 절규, 도산지옥과 검수지옥.
염라대왕의 서슬퍼런 선고와 함께 영혼이 떨어진 곳은 그야말로 눈뜨고는 차마 볼 수 없는 참혹한 광경이 펼쳐진 지옥의 한복판이었다. 먼저 당도한 곳은 시뻘건 하늘 아래 끝없이 펼쳐진 칼날의 산, 바로 도산지옥이었다. 땅바닥에는 예리한 칼날과 창끝이 무수히 솟아있었고 저 멀리 보이는 산들은 온통 날카로운 검으로 이루어져 햇빛 하나 없는 음산한 빛에 번뜩이고 있었다. 이곳은 살아생전 살생을 즐겼거나 무고한 피를 흘리게 했거나 혹은 짐승을 함부로 죽여 그 원한을 산 자들이 떨어지는 곳이라 했다. 영혼은 공포에 질려 발을 내디딜 엄두조차 내지 못했지만 등 뒤에서 무시무시한 형상의 옥졸들이 쇠몽둥이를 휘두르며 재촉했다. 네 이놈, 어서 저 칼산으로 오르지 못할까. 네 놈이 생전에 뿌린 피만큼 이곳에서 피를 흘려야 할 것이다. 옥졸의 호통에 떠밀려 영혼은 맨발로 칼날 위를 걷기 시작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발바닥은 갈기갈기 찢겨나갔고 붉은 피가 칼날을 따라 흘러내렸다.
으악, 아프다. 너무나 아프다.
영혼은 처절한 비명을 질렀지만 아무도 그의 고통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주변에는 이미 수많은 영혼들이 칼산 위를 오르내리며 피를 흘리고 있었다. 어떤 영혼은 칼날에 온몸이 꿰뚫린 채 산 중턱에 매달려 있었고 어떤 영혼은 발을 헛디뎌 아래로 굴러떨어지며 온몸이 난자당했다. 그러나 그들은 죽을 수도 없었다. 칼날에 찢겨나가 너덜너덜해진 몸은 잠시 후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고 그러면 옥졸들은 다시 그들을 칼산 위로 내몰았다. 영원히 반복되는 고통, 그것이 바로 도산지옥의 형벌이었다. 한때 떵떵거리며 살았던 무관 하나가 칼날 위에서 울부짖었다.
내가 전쟁터에서 수많은 적을 베었으나 그것은 나라를 위한 일이었거늘 어찌하여 이리도 가혹한 형벌을 받아야 한단 말인가.
그러나 그의 외침은 공허한 메아리가 되어 사라질 뿐 그의 고통을 덜어주지는 못했다. 도산지옥을 간신히 빠져나오자 이번에는 온통 칼날 같은 나무잎으로 뒤덮인 숲, 검수지옥이 나타났다. 이곳은 살아생전 입으로 죄를 지은 자들, 즉 거짓말로 남을 속이거나 험담과 이간질로 타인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거나 혹은 악의적인 말로 공동체의 화합을 깨뜨린 자들이 오는 곳이라 했다. 숲에 들어서자마자 날카로운 바람이 불어와 나무잎들이 사방에서 영혼의 몸을 베고 찔렀다. 나무잎 하나하나가 날카로운 비수와도 같아 살갗에 닿는 순간 깊은 상처를 내고 피를 쏟게 만들었다.
네 이놈. 네 놈이 놀렸던 그 혓바닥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이들이 피눈물을 흘렸는지 아느냐. 이제 네 놈이 그 고통을 직접 느껴보아라.
옥졸들은 영혼을 검수지옥 한가운데로 몰아넣었다. 영혼은 이리저리 피하려 했으나 사방이 온통 칼날 나무잎으로 가득한 숲에서 벗어날 길은 없었다. 심지어 땅바닥에 떨어진 나무잎조차 예리한 칼날과 같아 발을 디딜 때마다 깊은 상처를 남겼다. 한때 교묘한 말솜씨로 사람들을 현혹하고 이익을 챙겼던 한 사기꾼의 영혼이 나무에 매달린 채 울부짖고 있었다.
내가 잘못했다. 다시는 입으로 죄를 짓지 않으리라.
제발 나를 용서해다오.
그의 혀는 이미 갈기갈기 찢겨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었지만 그의 고통은 끝없이 이어지고 있었다. 영혼은 이 끔찍한 광경들을 보며 자신이 살아생전 지었던 크고 작은 말의 업보들을 떠올렸다. 무심코 던졌던 한마디가 다른 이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을지, 혹은 재미삼아 했던 거짓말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을지 이제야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다. 검수지옥의 바람은 점점 더 거세졌고 칼날 나무씹들은 더욱 맹렬하게 영혼의 몸을 파고들었다. 이곳에서의 형벌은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뿐만이 아니었다. 자신이 저지른 과거의 잘못을 생생하게 깨닫게 하며 그로 인한 양심의 가책까지 더해져 영혼을 더욱 깊은 절망 속으로 몰아넣었다. 조선시대 사람들은 이처럼 구체적이고도 섬뜩한 지옥의 서사를 통해 행동뿐만 아니라 말 한마디의 무게와 책임감을 깊이 되새겼던 것이다.
끓는 고통과 얼어붙는 절망, 화탕지옥과 한빙지옥.
칼날숲의 끔찍한 고통을 뒤로하고 영혼이 당도한 다음 장소는 숨막히는 열기와 함께 유황 타는 냄새가 진동하는 곳이었다. 거대한 아궁이 위에는 집채만한 가마솥들이 여러 개 걸려 있었고 그 안에서는 시뻘건 쇳물이나 역한 기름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었다. 이곳은 바로 화탕지옥, 살아생전 남의 재물을 탐내거나 도둑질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했거나 혹은 음식을 함부로 낭비한 자들이 떨어지는 형벌의 장소였다. 옥졸들은 긴 쇠꼬챙이로 영혼들을 무자비하게 꿰어 끓는 가마솥 안으로 집어던졌다.
내 이놈. 네 놈이 생전에 백성들의 피땀으로 모은 재산이 바로 이 샘물과 같다. 이제 네 놈의 살과 뼈로 그 탐욕의 대가를 치를 차례다.
끓는 쇳물 속에 던져진 영혼들은 처절한 비명을 질렀다. 살은 순식간에 녹아내리고 뼈는 검게 타들어갔지만 죽음은 허락되지 않았다. 잠시 후면 신기하게도 몸이 원래대로 돌아왔고 그러면 옥졸들은 다시 그 영혼을 다른 가마솥으로 옮겨 던져 넣었다. 어떤 가마솥은 펄펄 끓는 똥물로 가득 차 있었는데 이는 생전에 음식을 귀히 여기지 않고 함부로 버린 자들이 받는 형벌이라 했다. 한때 고리대금으로 막대한 부를 쌓았던 전생의 한 부자가 가마솥 가장자리에서 애처롭게 울부짖었다.
내가 잘못했다. 다시는 남의 것을 탐하지 않으리라. 제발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다오.
하지만 그의 외침은 끓어오르는 기름 소리에 묻혀버렸고 옥졸은 비웃으며 그를 더욱 깊은 곳으로 밀어넣었다. 영혼은 그 모습을 보며 생전에 자신이 가졌던 작은 욕심들, 남보다 더 많이 가지려 했던 이기적인 마음들을 떠올리며 몸서리쳤다. 화탕지옥의 열기는 단순히 육체를 태우는 것이 아니라 영혼 깊숙이 새겨진 탐욕의 뿌리까지 태워버릴 듯 뜨겁고도 고통스러웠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화탕지옥의 끔찍한 열기가 채 가시기도 전에 영혼은 이번에는 정반대의 극한의 고통이 기다리는 곳으로 끌려갔다. 그곳은 한빙지옥, 일체의 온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끝없는 얼음의 세계였다. 하늘에서는 얼음 칼날 같은 눈보라가 끊임없이 몰아쳤고 땅은 수천 년 묵은 빙하처럼 단단하고 차가웠다. 이곳은 살아생전 부모에게 불효했거나 마음이 차갑고 냉혹하여 타인에게 고통을 주었거나 혹은 은혜를 원수로 갚는 등 인간의 도리를 저버린 자들이 떨어지는 곳이었다. 영혼은 발을 내딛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극한의 추위를 느꼈다. 살을 에는 듯한 차가움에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고 온몸의 피가 얼어붙어 흐르지 않는 듯했다. 주변에는 이미 수많은 영혼들이 추위에 못 이겨 얼음덩어리처럼 변해 있었는데 어떤 영혼은 온몸이 꽁꽁 얼어붙은 채로 입만 뻐끔거리며 신음했고 어떤 영혼은 추위를 견디다 못해 살같이 갈라지고 뼈가 부서지는 고통을 겪고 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후회와 절망, 그리고 지독한 외로움만이 서려 있었다. 생전에 늙은 부모를 구박하고 재산을 빼앗았던 한 불효자가 얼음 기둥에 묶인 채 울부짖고 있었다.
어머니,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지독한 추위 속에서야 비로소 부모님의 따뜻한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제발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지만
그의 눈물은 흘러내리기도 전에 얼어붙어 뾰족한 고드름이 되어 그의 뺨을 찔렀다. 한빙지옥의 형벌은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사무치는 외로움과 후회의 감정까지 동반하여 영혼을 더욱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었다. 영혼은 이 끝없이 펼쳐진 얼음 지옥을 바라보며 자신이 살아오면서 혹시라도 차가운 말이나 행동으로 다른 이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부모님께 소홀하지는 않았는지, 받은 은혜를 잊고 지내지는 않았는지 깊이 반성했다. 뜨거운 화탕지옥과 차가운 한빙지옥. 극과 극의 이 두 지옥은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탐욕과 이기심, 그리고 불효와 배은망덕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며 따뜻한 마음과 올바른 도리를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일깨워주고 있었다. 영혼의 고통스러운 저승 감옥 순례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듯했다.
혀가 뽑히고 지식여지는 고통, 발설지옥과 독사지옥.
숨막히는 추위의 한빙지옥을 지나 영혼은 또다시 새로운 형벌의 장소로 끌려갔다. 이번에 당도한 곳은 사방에서 비릿한 피냄새와 함께 살점이 찢어지는 듯한 역한 냄새가 진동하는 곳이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차마 귀로 듣기 힘든 처절한 비명과 억눌린 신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울려 퍼지고 있었다. 이곳은 바로 발설지옥, 살아생전 입으로 지은 죄업을 다스리는 끔찍한 형벌의 장소였다. 거짓말로 남을 모함하거나 부모나 스승에게 악담을 퍼붓거나 이간질로 사람들 사이에 불화를 일으키거나 혹은 지키지 못할 헛된 맹세를 남발한 자들이 떨어지는 곳이라 했다. 영혼의 눈앞에는 수많은 죄인들이 형틀에 묶인 채 처참한 모습으로 고통받고 있었다. 험상궂게 생긴 옥졸들은 거대한 쇠집게나 갈고리를 들고 다니며 죄인들의 입을 강제로 벌리고 그 안에서 꿈틀거리는 혀를 잡아당겼다. 어떤 혀는 불에 달군 인두로 찢어졌고 어떤 혀는 날카로운 칼로 조각조각 잘려나갔으며 또 어떤 혀는 뿌리째 뽑혀 피를 철철 흘리고 있었다.
내 이놈. 네 놈의 그 간사한 혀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눈물 흘리게 했는지 아느냐.
이제 네 놈이 그 죄의 대가를 톡톡히 치를 차례다. 옥졸의 호통과 함께 쇠집게가 한때 현란한 말솜씨로 세상을 농락했던 어느 간신의 혀를 무자비하게 지식이고 있었다. 그는 고통으로 몸부림쳤지만 이미 혀가 망가져 제대로 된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꺽꺽거리는 소리만 낼 뿐이었다. 영혼은 공포에 질려 차마 그 광경을 바로 보지 못하고 고개를 돌렸으나 다른 쪽에서도 비슷한 형벌이 자행되고 있었다. 남의 비밀을 함부로 떠벌려 화를 부른 자, 근거 없는 악소문을 퍼뜨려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준 자, 부모에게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퍼부은 불효자 등 저마다 생전의 입으로 지은 죄의 경중에 따라 각기 다른 방식으로 혀의 고통을 받고 있었다. 그들의 혀는 뽑히고 잘려나가도 잠시 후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고 그러면 옥졸들은 다시 다가와 똑같은 형벌을 반복했다. 끝없이 이어지는 고통 속에서 그들은 비로소 자신이 내뱉었던 말 한마디 한마디의 무게와 그것이 타인에게 안겨주었던 아픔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다. 발설지옥의 끔찍한 광경에 넋을 잃은 영혼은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공포의 장소로 끌려갔다. 그곳은 사방이 온통 시커먼 동굴 같았는데 바닥에는 수많은 독사들이 징그럽게 꿈틀거리고 있었고 벽에서는 거대한 지네와 전갈들이 스멀스멀 기어다니고 있었다.
이곳은 독사지옥 또는 충질지옥이라 불리는 곳으로 생전의 강도, 사기, 살인교사 등 타인의 생명과 재산을 해치거나 극심한 고통을 안겨준 흉악한 범죄자들이 떨어지는 곳이라 했다. 또한 인간의 도리를 어기고 배신을 일삼거나 약자를 잔인하게 짓밟은 자들도 이곳에서 그 업보를 치른다고 전해졌다. 옥졸들은 영혼들을 가차없이 독사들이 우글거리는 구덩이 속으로 밀어넣었다.
네 이놈. 네 놈이 생전에 저지른 악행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렸는지 아느냐. 이제 이 독사들의 이빨 맛을 보며 영원히 고통받아라.
구덩이에 빠진 영혼들은 수백, 수천 마리의 독사들에게 순식간에 둘러싸였다. 독사들은 날카로운 독니를 드러내고 영혼들의 살갗을 파고들었고 맹독이 온몸으로 퍼져나가자 영혼들은 극심한 고통과 함께 온몸이 마비되는 듯한 느낌에 휩싸였다. 어떤 영혼은 거대한 구렁이에게 온몸이 감겨 뼈가 으스러지는 고통을 겪었고 어떤 영혼은 독지네와 전갈에게 온몸을 물어뜯기며 처절하게 울부짖었다. 한때 권세를 이용하여 백성들의 재물을 빼앗고 억울한 옥살이를 시켰던 탐관오리의 영혼이 독사들에게 둘러싸여 발버둥 치고 있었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모든 것을 되돌려 놓을 테니 제발 나를 살려다오.
그의 애원에도 불구하고 독사들은 더욱 맹렬하게 그의 몸을 파고들었고 그의 비명은 곧 기괴한 신음소리로 변해갔다. 영혼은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며 인간이 인간에게 저지를 수 있는 잔혹함과 그에 따르는 엄중한 심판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다. 저승 감옥의 형벌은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을 주는 것을 넘어 죄지은 영혼으로 하여금 자신이 저지른 잘못의 의미를 처절하게 깨닫게 하고 그로 인한 피해자들의 아픔을 똑같이 느끼도록 만드는 과정처럼 보였다. 그 깨달음의 과정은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끝이 없어 보였다.
지옥의 경고, 현세의 삶을 위한 가르침. 조선시대 사람들이 상상하고 또 기록으로 남긴 저승 감옥, 즉 지옥의 모습은 이처럼 처참하고도 무시무시했다. 도산지옥의 칼날산, 검수지옥의 칼립셔, 화탕지옥의 끓는 가마솥, 한빙지옥의 얼음감옥, 발설지옥의 혀 뽑는 형벌, 그리고 독사지옥의 맹독까지. 각 지옥은 생전에 지은 죄의 종류와 무게에 따라 각기 다른 방식으로 영혼에게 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는 곳으로 묘사되었다. 그렇다면 왜 조선시대 사람들은 이토록 구체적이고도 끔찍한 지옥의 모습을 상상하고 이야기로 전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주기 위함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 이면에는 현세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자 하는 깊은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인과응보와 권선징악의 원리였습니다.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듯 살아생전 자신이 저지른 행동의 결과는 반드시 죽어서라도 받게 된다는 믿음은 강력한 도덕적 규범으로 작용했습니다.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극락에 갈 수 있지만 악한 일을 저지르면 지옥에 떨어져 끔찍한 형벌을 받는다는 생각은 사람들로 하여금 스스로의 행동을 돌아보고 선한 삶을 살아가도록 이끄는 중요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법의 심판이 미치지 않는 교묘한 악행이나 은밀한 죄까지도 저승에서는 모두 드러나고 심판받는다는 생각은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고 정의를 실현하는 보이지 않는 힘으로 작용했던 것입니다. 또한 지옥에 대한 묘사는 당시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거나 우서른을 공경하지 않는 불효의 죄가 한빙지옥과 같은 혹독한 형벌로 이어진다는 이야기는 유교적 윤리가 중시되었던 조선 사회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마찬가지로 거짓말이나 험담과 같은 말로 짓는 죄를 다스리는 발설지옥의 존재는 공동체 안에서 말의 책임과 신뢰가 얼마나 중요하게 여겨졌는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재물을 탐하거나 남을 속이는 행위가 화탕지옥의 형벌로 이어진다는 것은 경제적인 정의와 공정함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이러한 지옥 이야기는 죽음에 대한 인간의 근원적인 두려움과 함께 그 너머의 세계에 대한 상상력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가 완벽한 허무나 소멸이 아니라 어떤 형태로든 지속되며 생전의 삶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진다는 생각은 역설적으로 현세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들었습니다. 비록 지옥의 모습은 끔찍했지만 불교의 윤회 사상과 결합되면서 참회와 공덕을 통해 더 나은 다음 생을 기약할 수 있다는 희망의 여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사십구 제와 같은 의식들은 바로 이러한 믿음 위에서 망자의 명복을 빌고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기 위한 간절한 노력의 일환이었던 셈입니다. 결국 조선시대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저승 감옥에 대한 이야기들은 단순한 괴담이나 미신을 넘어 그 시대 사람들이 세상을 이해하고 삶의 지혜를 얻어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 속에는 인간의 나약함과 악행에 대한 깊은 성찰, 그리고 올바르고 정의로운 삶에 대한 강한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 이야기들을 다시금 되새겨보는 것은 비록 시대는 변했을지라도 인간이 추구해야 할 보편적인 가치와 삶의 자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의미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경외심과 현세의 삶에 대한 책임감, 그것이 바로 무시무시한 지옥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진정한 교훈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귀로 듣는 전설야담에서는 조선시대 사람들이 상상했던 무시무시한 저승 감옥의 모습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듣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이야기들이었지만 그 속에는 선하게 살고자 했던 옛사람들의 간절한 바람과 삶의 지혜가 담겨 있는 듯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저승 이야기, 저승 세계에서 귀환한 조선 승려의 백팔 일간의 기록편이 방송됩니다. 과연 이 승려는 저승에서 무엇을 보고 겪었으며 어떻게 다시 이승으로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그 생생한 증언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욱 신비롭고 교훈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